안녕하세요. 코리아 인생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 주인공은 부산에서 살고 계신 싱글맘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올해 42, 고등학생 딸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이 이야기를 쓰기 전까지도 저는 운명이라는 말을 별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람 인생은 내가 선택한 만큼만 흘러가고 내가 견딘 만큼만 달라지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살다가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순간이 찾아오곤 합니다. 제가 겪은 그 순간은 어느 지하철 계단 위에서 시작되었고 7년 뒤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한 번의 순간이 우리 가족의 인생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그 단 한 번의 인연이 어떻게 제 가족을 살렸고 어떻게 제 인생을 다시 시작하게 만들었는지 말해보겠습니다. 길지만 이 이야기를 듣는 동안 혹시라도 여러분 마음에도 한 사람이 스쳐 지나간다면 그 사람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들어주셨으면 해요. 지금으로부터 10년 전 저는 32, 갓 이혼한 싱글맘이었습니다. 딸 하은이는 4살. 아직도 젖도 완전히 떼지 못해서 밤마다 우는 아이였어요. 이혼 사유를 묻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별것도 아니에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남편이 책임을 못 견뎌하고 저를 원망하고 심지어 아이 울음이 들리면 집을 나가버리던 사람이었어요. 그런 삶을 4년이나 버텼습니다. 버텼던 이유는 시간이 지나면 아이한테 정이 들겠지. 이뻐하겠지. 남편한테 기대를 했어요. 제 남편은 원래 비혼주의자였는데 제가 너무 결혼하고 싶어서 매달려서 결혼한 거라 시간이 지나면 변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새벽 아이가 열이 40도가 넘어 숨이 가빠지는 걸 보고 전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 하은이 열이 너무 심해 병원 같이 가줘. 그걸 왜 나한테 말해? 내가 알아서 해. 그 말을 듣고 저는 아, 이 사람하고는 더 이상 가족이 될 수 없겠구나. 그걸 깨달았죠. 그날 바로 저는 아이를 업고 응급실로 갔고 그 다음 날 변호사 사무실로 갔습니다. 그렇게 싱글맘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제 하루의 삶은 직장, 어린이집, 집 세 개밖에 없는 삶이었습니다. 쉬는 날도 없었고 먹고 자고 울고 버티고 그게 제가 살아가는 전부였습니다.
그렇게 살고 있던 저에게 그날은 정말 모든 게 한 번에 무너지는 날이었습니다. 그날 회사는 전산 오류 때문에 갑자기 자료 복구해야 한다고 난리를 피웠고, 저는 서류가 잔뜩 담긴 가방을 들고 숨도 제대로 못 쉬며 집으로 가고 있었어요. 퇴근 시간 지하철역은 늘 그렇듯 사람들로 가득했고, 저는 서둘러 계단을 내려가다 힐 굽이 계단 모서리에 탁 걸렸습니다. 그 순간 제 몸이 그대로 앞으로 쏠리면서 손에 든 서류가 휘날리고 시야가 하얘졌습니다. 몸이 넘어지는 것을 느끼며 순간 화가 나면서 오늘은 정말 최악의 날이구나. 크게 다치겠구나. 그리고 집에 있는 아이가 떠오르며 속상한 마음이 스쳐 지나갔어요. 그런데 누군가의 손이 저를 잡았어요. 뒤에서 누군가가 확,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르게 제 허리와 팔을 동시에 움켜잡았습니다. 그 힘이 너무 세서 제가 앞으로 넘어가던 힘까지 뒤로 움직여 그 사람이 그대로 엉덩방아를 찍고 앉아버렸습니다. 저는 거의 그의 품 안에서 멈춰섰고 놀라서 눈물까지 핑 돌았어요. 괜찮으세요? 어디 부딪히신 데 없어요? 숨을 몰아쉬는 그의 목소리. 그는 작업복 같은 점퍼를 입고 있었고 공구 가방이 옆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발을 헛디뎌서. 저야 뭐 괜찮아요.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아이가 있으신 것 같은데. 그 말에 저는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제가 아이 가방을 같이 들고 있었던 탓이겠죠? 하지만 그 말이 너무 이상하게 가슴을 울렸습니다. 낯선 남자가 우리 아이를 간접적으로 걱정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는 제 가방까지 직접 들어주며 말했습니다. 앞으로 계단 내려갈 땐 난간 잡고 내려오세요. 특히 요 시간대는 사람들이 밀고 내려가서 더 위험해요. 그렇게 그는 제가 안전하게 계단을 다 내려갈 때까지 한 칸 뒤에서 조용히 따라 내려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인사하고 사라졌습니다. 정말 이름 하나 남기지 않고 저는 멍한 얼굴로 몇 분 동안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하은이를 안고 아무 말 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살려줬구나.
그렇게 그는 제 인생에 스쳐 지나간 단 한 번의 은인으로 남았습니다. 시간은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저는 더 큰 회사로 이직했고 팀장도 되었고 딸과 둘이서 작은 전세 아파트에 살게 됐습니다. 겉보기에 저는 탄탄한 직장 다니는 싱글맘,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누군가가 그날처럼 뒤에서 저를 붙잡아주는 사람이 여전히 필요했습니다. 외로웠고 저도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겨울의 어느 밤이었습니다. 집 보일러가 고장났어요. 집 안은 냉장고보다 차가웠고 하은이는 손이 얼어붙어 까실까실했어요. 관리실에 전화하니 10분 뒤 기사님이 도착한다더군요. 그런데 문을 열자마자 저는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작업복 점퍼, 공구 가방, 목에 수건. 보일러 고장 나셨죠? 열어볼게요. 그는 저를 힐끗 보더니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혹시 강남역에서? 네, 저 그때. 우리는 동시에 말문이 막혔고 서로를 바라본 뒤 같이 웃음이 터졌습니다. 정말 그때 그 사람이세요? 설마 그분을 이렇게 다시 만날 줄이야. 저는 그날 진짜 심장 뛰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떨렸습니다. 그의 이름은 박준호, 43세. 미혼이었습니다. 보일러 배관 에어컨을 하는 작은 설비 회사 사장이었고 직원은 2명뿐이지만 지역에서 꽤 인정받는 기술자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놀랐던 건 그가 생각보다 엄청 다정하다는 거였습니다. 딸이 추운지 두 손을 비비며 물었습니다. 아저씨, 보일러 고치면 따뜻해져요? 그럼요, 아저씨가 마법 부리면 방이 찜질방 됩니다. 저희는 오래간만에 딸하고 저랑 웃으며 든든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 이 집 열교환기 교체 안 하셨죠? 건물이 지어진 지 10년 넘으면 한 번 갈아줘야 돼요. 그가 보일러를 고치고 있는 동안 저는 따뜻한 차를 내어주며 고마운 마음을 담아 잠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다 고치고 그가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정기 점검이 필요합니다. 그날 이후 저희 집은 단골 고객이 되었고 그는 종종 연락을 주고받으며 제 일상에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는 공무원 출신, 그 특유의 안정성, 절대주의가 있는 분이었어요. 제가 재혼 얘기를 꺼냈을 때 아버지는 좋아했습니다.
그래. 내 나이에 다시 시작하는 거 좋지. 뭐 하는 사람이냐? 공무원이냐? 대기업 다니냐? 아니. 보일러랑 배관하는 설비 회사 운영하는 분이야. 딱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아버지 얼굴이 완전히 굳었습니다. 그러니까 몸으로 일하는 사람이야? 현장도 많이 나가긴 하지만 기술자라고. 아버지는 숨을 크게 들이쉬더니 말했습니다. 안 된다. 기술자하고는 절대 안 돼. 너 다시 힘들어지는 거 보고 싶지 않아. 아빠, 준호 씨는 정말 아무리 성실해도 몸이 망가지면 끝이다. 남의 집 고쳐주며 언제까지 돈 벌겠냐? 아버지는 대놓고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딸을 혼자 키워온 내 노력을 그 정도 수준의 남자한테 맡기고 싶지 않다. 저는 그 말이 너무 모욕적이었습니다. 아빠 수준이라니. 그 사람이 얼마나 성실한데. 성실해도 소용없다. 아파트 한 채 못 사는 남자한테 내 미래를 맡기지 마. 그 순간 저는 아버지가 제 마음을 이해할 생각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더 상처된 건 아버지가 그날 저를 보며 한 말이었습니다. 내 딸도 불쌍하다. 엄마가 또 잘못된 선택한다고 생각하면. 그 말에 저는 정말로 숨이 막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아빠가 아무리 반대해도 저 결혼할 거예요. 그러자 아버지는 거칠게 말했습니다. 그 결혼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엔 못해. 저는 결심했습니다. 정면 돌파하자고. 아버지께 조용히 다가가 말했습니다. 일단 한 번만 만나봐. 사람을 겪어보고 판단해줘요. 그러자 아버지는 아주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싫다. 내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다. 저는 며칠 동안 아버지와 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저를 보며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생각도 이해해야지. 너 힘들게 키워온 거 지켜본 사람이니까. 엄마도 나 알잖아. 나 그동안 아무 기대도 없이 혼자 버텼어. 그런데 나도 이제 기대고 싶어. 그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이야? 응. 엄마가 아빠 설득 좀 해줘. 엄마는 속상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전혀 물러날 생각이 없었습니다. 저는 결국 극단의 선택을 했습니다. 단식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기겁했지만 저는 묵묵히 이틀을 굶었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굶어봤자 내 손해야. 난 절대 허락 못해. 하지만 아버지의 그런 말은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3일째 되는 날, 저는 결국 주방에서 라면 냄새에 못 이겨 컵라면에 물을 부었고 그 순간 아버지가 딱 나타났습니다. 그럴 줄 알았다. 넌 작심 3일도 못해. 저는 라면을 내려놓고 터져버린 감정에 울며 외쳤습니다. 아빠는 내가 뭘 해도 절대 인정해줄 생각이 없잖아. 그때 아버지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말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데리고 와봐. 저는 그대로 무너져 울었습니다. 드디어 토요일. 준호 씨는 너무 긴장해서 아침부터 청심환 두 알을 먹었습니다. 정장을 입었는데도 손이 덜덜 떨릴 정도였어요. 저 못 들어가겠어요. 괜찮아요. 제가 옆에 있잖아요. 혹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그럴 리 없어. 아빠도 사람인데. 준호 씨, 만나서 대화하시면 좋아하실 거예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아버지는 팔짱을 낀 채 앉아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준호라고 합니다. 아버지는 천천히 고개를 돌리며 준호 씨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준호 씨를 본 순간 아버지는 눈이 동그래지셨습니다. 손에 들고 계셨던 리모컨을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충격을 받은 표정이랄까? 자네가 왜 여기? 준호 씨도 굳어버렸습니다. 설마. 아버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7년 전에 저희 집에 화재가 나서 아빠가 목숨을 잃을 뻔 하셨어요. 그때 아버지를 업고 내려온 사람이 준호 씨였어요. 준호 씨는 아빠를 구해드리고 조용히 사라졌어요. 아빠는 CCTV로 얼굴을 보고 또 보고 하셨어요. 보상해주고 싶은데 알 수가 없었어요. 아빠는 준호 씨 얼굴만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으셔서 준호 씨 얼굴을 보자마자 아셨어요. 준호 씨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저 그때 그 사람입니다. 거실이 완전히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아버지는 두 손으로 입을 가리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도 놀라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준호 씨 앞에 서서 허리를 굽히며 말했습니다. 고맙네. 정말 고맙네. 내 생명을 구해준 사람인데. 내가 자네를. 준호 씨는 급히 아버지를 붙잡았습니다. 아버님, 그러지 마세요. 정말 그러지 마세요. 아버지는 계속 울며 말했습니다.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알겠네. 사람을 직업으로 판단한 내가 정말 부끄럽네. 그날 아버지는 준호 씨에게 두 번이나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렇게 모든 반대가 그날 하루 만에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우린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결혼식 날, 아버지는 하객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사위는 내 목숨을 두 번 살려준 사람입니다. 한 번은 불 속에서, 한 번은 내가 편견에 눈이 멀어 딸의 사랑을 막으려 할 때. 하객들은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아시기에 감동의 마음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어머니는 손수건을 쥐고 목을 훌쩍였습니다. 그리고 결혼 후 우리 셋은 새로운 가족이 되었습니다. 하은이는 준호 씨를 아빠라고 자연스럽게 부릅니다. 준호 씨는 매일 아침 하은이 아침을 도와주고 저보다 먼저 일어나 부엌에서 소리를 냅니다. 여보, 하은이 반찬 여기로 좀 옮겨줘요. 저는 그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정말 작은 행복 속에서 하루하루를 채워가고 있습니다. 가끔 저는 지하철 계단을 바라봅니다. 그날 만약 그 사람이 없었다면 제 인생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아버지도, 저도, 딸도, 그리고 준호 씨도 단 한 번의 순간, 단 한 번의 손 내밈이 우리 가족을 구했고 우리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께 조심스레 말하고 싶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 당신을 붙잡아주고 있는 사람이라면 꼭 말해주세요. 당신 덕분에 오늘도 넘어지지 않고 살고 있다고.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평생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